자자자자자자
자, 아니, 잠깐만. Hey.
아, no no.
아이, sorry.
괜찮아, 괜찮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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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전환 nice, 전환 nice.
없어요, 없어.
오케이, my, my, my. 줄게, 바로.
슛!
때려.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그래도 그린님 자신감이 많이 올라왔네.
지금 그렇게 때려주면 되겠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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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그건 떨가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돌릴 수 있나?
위에 줬어요, 위에 줘.
아이고야. 까비.
자리, 자리, 다 자리, 다시.
Nice, 한 번 더. 떨궈주고, hey.
야, 가운데! 아이고, 아깝다.
그거 연타하시면 안 돼요.
다시 한 번 더. 천천히 전개, 아이고야.
아씨, 왜 이렇게 패스를
아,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수비가 더 많아.
근데 반대만 볼게, 반대만 볼게. 마크.
<laughs>
마크 보는 중. 한 번 더 끝까지.
Nice 수비.
중님 저거 압박하러 가세요.
컷.
Nice AI.
Hey!
가운데.
아이고야.
까비.
중앙.
가운데 봐야 돼요.
중앙.
Nice, nice.
키퍼 키퍼. 아, nice.
Nice 키퍼.
아이고.
케이타님 오른쪽으로 치우쳐주세요.
아이씨.
조금만 더.
저 심판을 헷갈렸네.
위험하다.
와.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걷어요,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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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 아이, 슬라이딩 하지 말고.
어. 아니, 걷어내는 키 눌렀다가.
아, 뭐 저거는 어쩔 수 없어.
저 완전 위험한
내공인 줄 알고 걷어내는 키 눌렀다가 태클 나갔어.
앞에 있어.
걷어요, 걷어.
Nice.
내가 가볼게, 내가 가볼게. 아이고야. 죽였다.
아래.
여기, 여기, 까비.
아, 아깝다.
아, 뭐야. 아.
까비, 까비.
조졌다.
지금.
아. 안 튀어나가네.
아니야, 방금은 안 나가는 게 맞아.
확실히 공링이 필요하다. 공링이 필요하긴 하다.
안 나가는 게 맞아.
아예 뒤로
뒤에 수비수 있었으니까 공격수는 선택지가 없어. 안 나가는 게 맞아.
공님이어도 막기 어렵죠.
네, 완벽한 찬스였어.
완벽한 세이브.
주고. 아유. 컷!
까비.
제가 밑에 막을게요.
자리 여기 맞아요, 근데?
이거.
아니야, 지금
제가 밑에 막을게요. 오케이.
이야, 매섭네.
잘한다.
니어 포스트.
역시 오른쪽 위에, 오른쪽 위에. 되나? 안 되겠지. 너 멀지?
어우,
내가 압박함.
전화 좋아.
한 번 더 오른쪽으로 침투해주세요.
아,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
빨리요.
아이고야, 늦었다.
패스, 패스, 패스.
아, 뭐야, 우리 3대 0이었어? <laughs>
격실신 당해버렸다, 이 말이.
중앙.
컷백.
언제 3점 먹었대?
까비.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닥치고 골대 지키겠습니다.
네.
<laughs> 와, 나다. 아, 근데 이제 곰님, 아, 뭐야, 그린님 슈팅 좋았어.
음.
그린.